네, 머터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손우현입니다.
너를 만나러 왔나 보다. 어찌 나를 이리 비참하게 만드는 것이오. 비는 나를 보고 웃지 않는다.
근데 하나만 골라야 되죠. 그럼 기념이라고 투투도 챙겨야 되나 혹시? 스트레스 받네 갑자기. 아 힘들어.
뭔가
썸을 길게 타고 천천히 연애 대 썸 없이 바로 연애.
썸을 오래 타고 천천히 연애. 일단 신중해야 되는 것 같아요. 관계를 맺는 거에서는 신중하고 잘 알아보고 좋은 사람일까. 근데 또 이게 안 그런 친구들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너무 신중한 것 같아서 때로는 그런 무모함이 좀 좋아 보일 때도 있었어요.
배우님은 본체와 약간 싱크로 몇 프로인지 그 연애 스타일.
0%?
영.
0입니다. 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승희는.
사귀기 전 서로의 연애사 공유. 연애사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음.
저는 궁금한데 상대는 몰랐으면 좋겠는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승이다. 이승 검거.
0%.
연애는 밀당이 필요. 밀당 없이 솔직하게 표현.
밀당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솔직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솔직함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laughs> 생각했던 적이 있는데, 네, N이죠.
C, N.
그렇게 솔직하게 사랑하기도 바쁜 시간에 언제 밀당을 하고 있어요. 사랑 많이 해야죠.
ENTJ와 ENFJ 이렇게 두 개가 있던데 그거에 대해서는 혹시?
네, 저는 어느 부분은 맞지만 아닌 것이 있어서 해봤는데 또 ENTJ가 나온 거여서 아, 나 ENTJ가 맞나 보다 살다가 제가 갑자기 막 펑펑 울게 되는 일도 많이 생기고 하면서 내 감수성은 ENFJ 같은데 검사를 했는데 ENFJ가 나온 거예요.
네.
근데 ENFJ의 특징들을 보면 저의 특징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주변에서 F 호소인이라고.
소개팅 대 자만추.
자만추. 무조건 자만추. 저는 소개팅은 민망해요. 모르겠어요. 자연스럽게 만나는 게 좀 좋지 않나?
기념일을 하나하나 챙기는 스타일, 중요한 날만 챙기는 스타일.
투투도 챙겨야 되나요 혹시? 투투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저는 중요한 날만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빼빼로데이 가능. 빼빼로데이, 화이트데이, 각종 데이들. 근데 111일, 222일. 그러니까
110일을 챙기는 사람 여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근데 저는 하나 챙기고 싶은 날은 있어요. 777일. 제가 7이라는 숫자 좋아하기 때문에 777은 꼭 챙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애정 표현 많은 스타일 대 표현 적지만 행동으로 보여주는 스타일.
아, 저 표현 많이 해주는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 표현을 많이 해주면, 왜냐면 말 안 하면 몰라요. 그쵸?
연인과 함께하는 취미 필수, 취미는 각자 즐기는 게 좋음.
존중해요. 저는 각자. 같이 근데 하면 좋은데 안 해도 상관없다. 왜냐면 제 취미가 기타를 치는 건데 기타 배워라 <laughs> 라고 하기가 좀 우리 같이 듀엣으로 같이 치자 이거 하기가 좀 죄송해가지고 뜨개질 하신다고 하면 저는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연습해와.
다툰 후에 바로 풀기, 하루 정도는 거리 두고 풀기.
전 바로 풀기. 바풀. 전 바로 푸는 거 좋아해요.
그러신
친구랑도 뭐 싸웠을 때도 좀 빨리 풀고 꽁한 마음 오래 두고 있으면 뭐합니까?
이별 후에 번호 사진 싹 다 지운다. 그대로 둔다.
그대로 둔다. 너무 힘들어요 마음이.
이별 후 자니 보낸 적 있다 없다.
<laughs> 자니? 아, 자니 안 합니다. 깔끔하게 자.
전 연인과 우연히 마주치면 아는 척 모르는 척.
눈인사 정도? 어? 어? 이렇게 하고 그냥 갈 것 같은데요? 이러면 진짜 이상한 거 아시죠?
20년 지기 이성 친구가 있는 애인 대 5년 사귄 전 애인이 있는 애인.
둘 다 안녕히 가세요. 스미마셍. 친구 뭐 있을 수 있으니까 남사친 있는 친구로. 사실 둘 다 상관없어요. 뭔 상관이겠어요 하면서 눈물이 딱 흘러야 되는데.
모든 게 내가 처음인 애인, 연애 고수, 알아도 너무 많이 아는 애인.
제가 처음인 게 좋은 것 같은데요. 제가 처음이면 제가 잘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처음이시군요.
10년 연애 후 갑작스러운 잠수 이별 대 환승 이별.
와,
최악.
최악을 고르셔야 돼요. 최악.
잠수가 최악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민을 갔는지 환승을 했는지 아예 모르잖아요.
중에 제일 과몰입하신 것 같은데요?
질문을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되게.
신조어 퀴즈거든요. 신조어 좀 강하시나요?
강하죠. 저는 왜냐면 MZ이기 때문에. 전혀 모르겠는데? 밤다살이요? 밤다살이 뭐야? 이거 유명한 거 맞아요? 아이고, 이거 나 춤도 췄었는데 다시 해도 돼요. 이 말을 넣어서 영상 편지를. 아, 무섭다. MTN. <laughs>